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This is Kelly. 켈리입니다. Today we are going to study about the myth of 단군. 오늘은 단군 신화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Have you heard about it before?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먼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단군 신화? 네, 여러분 신화, myth라고 하는 거는요, 주로 대단한 인물, 그죠? 뭐 나라를 건국했다거나 아니면 나라를 구한 그런 분들. 네, 그런 분들을 뭔가 좀 더 멋있게, 평범한 사람보다 더 멋있어, 뭔가 이유가 있어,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신격화 시켜서 만들어낸 이야기인 거예요. 이런 걸 신화, myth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단군 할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저번에 선생님이 단군은 단군이라고도 하기, 단군 할아버지라고도 하기도 하고 단군 왕검이라고 하기도 한다라고 했는데, 이 이름의 비밀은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왕들이 자신의 정치적인 힘만으로도 힘이 충분히 셀 때는 굳이 신이라는 존재까지 얘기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굳이 제사장이란 신분까지 함께하지 않았지만 단군 할아버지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그 시절에는 아직 신께서 나에게 특별히 이런 제사장의 신과 소통이 돼라는 제사장의 힘과 정치적인 힘 두 가지 다 있어야 했어요. 그렇게 힘이 강해져야 됐죠. 그래서 단군 왕검이란 이름은 제사장과 정치적 지도자의 역할을 겸했다, 두 개 다 했다라는 뜻입니다. 팁으로 알아두도록 하죠. 자, 그럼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사장의 힘, 즉 신과 소통하는 힘이 있으셨던 단군 할아버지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셨을까? 아이고, 할아버지가 신이셔. 자, 볼까요? 환인 was an emperor in heaven. 환인은 천상계의 황제였어요. 어머, 좀 이따가 해석할게요. His son 환웅 often looked down on the land. One day, he turned to his father. "I want to go down to the land," he said. "Why do you want to go there?" his father asked. "I want to help the poor humans," he answered. His answer made Hwanin feel touched. Hwanin permitted him to go down with three gods. The three gods were the rain god, the cloud god, and the wind god.
Finally, he arrived at Taebaek Mountain. Later, his help made all people happy. 자, 아직 단군 할아버지 등장하지 않으셨네요. 언제 나오시지? 자, 오늘 얘기는 네, 환인 할아버지와 환웅 할아버지 세 분, 두 분만 나왔어요. 우리는 환인, 환웅, 단군 할아버지 세 분을 네, 삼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삼성궁이라는 지리산에 세 분을 모셔놓은 그런 마을이 있는데요. 그 마을이 바로 단군 할아버지께서 나라를 세우시던 당시에 신성한 지역을 말하는 소도의 모양을 본떴다고 합니다. 꼭 가보세요. 지리산 청학동에 있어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고 이야기 내용 알아보도록 하죠. 환인 was an emperor in heaven. 환인은 천상계의 황제였어요. His son 환웅 often looked down on the land. 그의 아들인 환웅은 지상을 자주 내려다 보았어요. One day, he turned to his father. 어느 날 환웅은 그의 아버지에게 아버지를 돌아봤어요. I want to go down to the land, he said. 저는 지상에 내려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는 말했어요. Why do you want to go there? His father asked. 왜 너는 그곳에 가고 싶냐? 라고 환인이, 그의 아버지는 환인이니까 환인이 물었어요. I want to help the poor humans, he answered. 나는 불쌍한 인간을 돕고 싶어요. 돕길 원해요. 라고 환웅이 대답했어요. His answer made 환인 feel touched. 환웅의 대답은 환인의 마음을 감동하게 만들었어요. 환인이 감동하게 만들었어요. 만들다, 느끼게, 감동을. 그래서 감동하게 했어요. 환인 permitted him to go down with three gods. 환인은 허락했어요. 환웅이 세 명의 신과 함께 내려가도록 허락했어요. The three gods were, 그 세 명의 신은 누구냐면 the rain god, 비의 신, the cloud god, 구름신, the wind god, 바람신, 이렇게 세 분이었어요. Finally, 마침내, he arrived at Taebaek Mountain. 네, 환웅은 태백산에 도착했어요.
Later, his help made all people happy. 이후에 환웅의 도움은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던질게요. 왜 하필 이 세 명의 신가 내려왔을까요? 비, 구름, 바람. 왜? Why? 왜 하필이면 이 세 분의 신일까? 다른 신도 많잖아. 번개도 있고, 천둥신도 있고, 토르, 그죠? 있고 많잖아요. 근데 왜 하필 이분들일까? 궁금하잖아요. 여러분, 그 대답 혹시 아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재밌을 것 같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죠. 바이바이.